자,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그 중에서 오히려 저희가 빼야 될 부분들만 살짝살짝 넣어서 결과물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부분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소이랩의 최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소이랩과 함께하는 real photo tutorial 증명사진 만들기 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키워드는 여권이라고 하는 단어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권에 대한 부분이 왜 나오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선 제가 이 여권에 관련된 영문 단어로 확인을 해보면요. 이렇게 passport라고 되어 있는 영어 단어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확인하고자 하는 이 passport에 관련된 부분들은 정확하게는 이 여권 사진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증명사진의 형태로 촬영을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는 이 귀가 잘 보여야 된다는 여러 가지 그 조건이 있긴 하지만 뭐 증명사진의 경우에는 요 귀에 관련된 부분들은 좀 이렇게 가려져도 크게 문제는 없죠. 어쨌든 이 passport라는 단어 안에는 우리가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이 증명사진에 가장 가까운 개념, 주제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Step 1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부분을 저희가 프롬프트로 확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프롬프트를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photo, 사진이죠. 사진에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또 이 portrait, 인물 초상화를 잘 표현하기 위한 그런 형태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을 위한 거냐? 여기 있는 여권 사진을 위한 거야 라는 식의 프롬프트로 저희가 일단 기본적인 구성을 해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여기에서 지금 해당하는 그 기준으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요. 여기에 기준을 하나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는데 바로 그건 이 나이를 기준으로 하는 프롬프트로 저희가 확장을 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인물 사진을 만들었어요. 여기까지는 누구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가장 놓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나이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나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앞서 만들었던 이 프롬프트와 결합을 해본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런 형태로 저희가 접근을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해서 지금 앞서 저희가 구성을 하려고 하는 이 구조에다가 이 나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같이 합치게 되면 이런 프롬프트를 저희가 만들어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 portrait photo를 저희가 이제 여권용으로 만들겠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사이에 지금 보면 이 여성에 관련된 부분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저희가 방금 얘기했던 이 나이에 관련된 부분을 숫자로 표현해 놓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결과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드저니에서 한번 결과물을 확인해 보면 이런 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프롬프트가 그대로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별다른 어떤 특수한 파라미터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닌 상태고요. 이 미드저니 v7 모델에서 생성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 나온 결과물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결과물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방금 전에 확인했던 결과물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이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미드저니 v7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고 미드저니 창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별도의 파라미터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미드저니 7 기본 모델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우선 요건 나중에 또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지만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해당하는 인물에 대한 묘사가 얼굴, 헤어, 그리고 이 옷, 그리고 정확히 이 상반신에 관련된 부분처럼 디테일 묘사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배경은 거의 없잖아요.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굉장히 큼지막하게 집중되어 있는 경우에는 지금의 미드저니 v7 모델이 굉장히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사용했던 프롬프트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는데 현재의 나이는 저희가 지금 25로 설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나이를 저희가 좀 더 줄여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무슨 얘기냐면 앞서 봤던 그 숫자 25를 저희가 15로 변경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저희가 이거를 15로 내린다라는 거는 어린, 지금 저희가 봤던 좀 더 성숙해져 있는 인물보다 젊은 여성을 만들려고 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해당하는 부분을 실행을 하다 보면은 어느 분들은 어? 오, 이렇게 하니까 쉽게 또 나이를 컨트롤할 수 있네 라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느 분들은 이렇게 물음표가 막 생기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게 어떤 결과물이냐 라고 한번 제가 예시안을 한번 드려보면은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고 있는 이 결과물에 나오는 이 여성의 에이지는 분명히 어린 여성이 맞는 것 같아요. 25살로 보이진 않습니다. 분명히 어린 여성은 맞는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이 전체적인 이미지의 디테일이나 어떤 묘사의 방향성이 굉장히 오래된 사진 같은 느낌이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오래된 사진의 느낌이 나는가 라고 좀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생길 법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서 저희가 만들었던 것과 비교를 해보면 여기에 있는 이미지는 마치 현대적인 되게 모던한 이미지의 결과물인데 여기는 마치 여기 있는 여성의 과거 사진 같은 느낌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지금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설마 그런 거죠.
여기에 있는 경우에는 현대 사진에 찍었으니까 뭐 이런 느낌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어린 시절, 나의 과거의 어떤 형태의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이 모델이 해석해 준 건가? 얘가 그렇게 이해했나? 라는 합리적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에이지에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15로 내렸을 뿐인데 지금 방금 보셨던 굉장히 오래된 사진 같은 느낌이 나오는 것도 있고요. 여기에 나오는 이 세 장의 이미지도 마치 과거에 찍은 듯한 필름 룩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에 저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저희가 지금 여기에 입력했던 숫자 15가 가져가는 큰 의미의 영역이 단순히 어리다의 의미가 아니라 오래된이라는 큰 주제의 영역을 함께 가지고 왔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봤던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런 겁니다. 저희는 에이지에 관련된, 나이에 관련된 부분을 숫자로 핸들링을 했어요. 이거를 저희가 15로 내렸죠. 그럼 저희가 원했던 거는 젊음에 해당하는 부분을 표현해 주길 원했는데 여기에서의 이 숫자는 현재 기준에서는 조금 더 타임, 이 시간에 관련된 부분의 영역으로 많이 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에 관련된 부분에는 당연히 오래된이라는 개념이 같이 붙어올 수가 있었던 거고요. 하다 보니 젊은, 어린 여성을 만드는 건 문제가 없지만 어린 여성의 과거의 시제의 젊음을 표현하려고 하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원치 않은 표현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자, 바로 이어서 스텝 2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앞서 했었던 부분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것처럼 불필요한 주제를 제거해야 한다는 걸 잘 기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쉬워요. 앞서서 저희가 한번 함께 봤던 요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는 여기에다가 이 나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붙이고 싶었어요. 하지만 현재 미드저니 이 V7의 모델은 이 영역에서 저희가 원치 않은 것을 하나 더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시간에 연결되어 있는 오래된 필름 혹은 오래된 스타일, 오래된 사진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개념이 같이 붙어서 넘어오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해야 될 건 무엇냐? 지금 보이고 있는 이런 주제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거를 어떻게 하느냐? 말 그대로 이거죠.
이 안에 있는 것 중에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빼낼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그 무언가를 빼겠어 라는 게 미드저니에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통은 저희가 이제 프롬프트 위주로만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긴 한데 이 안에 정말 강력한 기능이 하나가 더 들어 있었다는 거죠. 불필요한 주제를 제거해주는 명령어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 강력한 명령어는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대시 대시 그리고 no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그 뒤에 저희가 원하는 주제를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미드저니 7한테 이런 거에 관련된 건 생각하지 마 라고 지시하는 거랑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해서 저희가 앞서 봤던 이 에이지에 관련된 부분을 15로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좀 굉장히 넓은 범위의 느낌을 하나 넣어놨어요. No old film 이라는 주제를 넣어주게 되면 어떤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 되는가? 바로 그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결과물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프롬프트를 제가 한번 살짝 눌러보면 앞서 제공드렸던 프롬프트처럼 그대로 그 뒤에 이 no라는 명령어 뒤에 이렇게 주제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장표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저희가 확인했던 방법으로 생성되어진 결과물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나이대가 확실히 어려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필름에서 굉장히 예전에 빈티지스럽거나 과거에 찍었던 느낌에 대한 부분들은 완전히 사라져 있는, 올드에 관련된 타임에 관련된 부분은 완전히 사라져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비교해 보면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다는 거죠. 지금의 저희의 사진에 관련된 이 모던한 느낌에 대한 표현이 그대로 여기에 묻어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서 이 부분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전반적으로 옛날 느낌의 사진이 덜 나게끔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부분이 아예 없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미드저니 7이라는 모델은 확률을 기반으로 하는 추론 모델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추론의 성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주제를 제거함으로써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저희가 단순히 이 숫자에 관련된 것만 핸들링을 해서 뭔가 좀 더 영하게 보이고 싶다면은 아마 처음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건 이 앞부분에다가 0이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만들려고 한다는 거겠죠. 하지만 이 안에 이 숫자에 들어가 있는 타임이라고 하는 이 큰 개념의 주제는 여기서 크게 변형되지 않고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옛날 흑백 사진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필요한 주제를 제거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된 느낌의 대주제에 관련된 부분들을 추가해 줌으로써 이렇게 옛날 필름 느낌이 나지 않도록 올바른 결과물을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스텝 3로 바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저희가 굉장히 중요한 명령어 하나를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해당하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고 거기에 맞는 파라미터, 주제에 관련된 부분들을 넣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 넣는 건 제거하려고 하는 주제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숫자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낮춰주면 우리가 생각하는 나이대에 관련된 것만 그대로 조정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타임라인에 관련된 부분들을 핸들링하게 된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해서 어려지기는 했는데 과거의 사진처럼 보이는 원치 않는 효과가 묻어나왔다는 거겠죠. 해서 저희는 어떤 식으로 접근했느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뒤에다가 굉장히 오랜 느낌이 나는, 빛바랜 느낌이 나는 그런 주제를 제거해 달라고 부탁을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물을 확인해 보면 이런 결과물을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있는 요 두 줄의 경우에는 올드 필름이라는 걸 붙여가지고 이렇게 나온 결과물이 되겠고요. 그 사이사이에는 대시 대시 no 명령어로 넣지 않은 상태의 결과물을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옛날 사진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잘 이해하시게 되면 앞으로 소이랩과 함께하는 온라인 강의에서 하시는 모든 것들이 굉장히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그런 모델이기 때문이죠. 자, 어쨌든 지금 평소에는 잘 사용하시지 않을 수도 있는 이 no라는 명령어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건지 보여주는 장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다양한 것을 해볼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저희가 제거하고 있는 이 no라는 명령어 뒤에 주제는 딱 한 개, 단 한 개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저희가 제거할 수 있는 주제는 사실상 더 많은 주제를 여기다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저희는 다중의 주제를 제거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엄청나게 간단합니다. 앞서 봤던 이 no 명령어 뒤에다가 주제를 계속해서 써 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이 주제 1과 주제 2에 관련된 부분들을 각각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보게 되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여기 올드 필름에 관련된 게 있고 블랙 셔츠라고 되어 있는 게 새롭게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가? 제가 앞서 있었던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총 16장의 이미지를 잘 보시면 전반적으로 검은색 셔츠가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검은색 셔츠가 등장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방금 봤던 이 다중주제 제거하기 방식을 통해 가지고 저 블랙 셔츠에 관련된 부분을 추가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자, 이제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모든 인물들이 검은색 계열의 혹은 어두운 계열의 옷을 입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올드 필름과 블랙 셔츠에 관련된 요 두 개의 주제가 거의 제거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앞서 저희가 만들었던 결과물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그냥 육안으로만 보기만 하더라도 이전엔 저희가 잘 느껴보진 못했겠지만 굉장히 블랙에 가까운 어두운 색의 셔츠들이 많이 등장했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어두운 부분이 거의 사라지고 밝은 색 계열 위주로 결과물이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복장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 프롬프트에서 미리 다 묘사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주제, 범위, 표현하는 범위는 활짝 열어두고 그 중에서 오히려 저희가 빼야 될 부분들만 살짝살짝 넣어서 결과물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부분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리 모든 것들을 다 세팅해 놓고 불필요한 작은 요소를 빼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지만, 지금처럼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 중에서 피해야 할 부분들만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희와 함께하는 이 컨텐츠가 여러분들의 AI 컨텐츠 크리에이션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저희는 다음에 파트 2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해당 컨텐츠가 정말 재미있으셨다면 댓글 응원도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